아무래도 기존에 쓰셨던 거를 이제 뜯었다 다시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새 것처럼 일자 형태가 아닌 이렇게 좀 늘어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늘어나 있는 형태대로 감으실 때는 늘어난 방향대로 레버를 살짝씩 당겨서 바테입을 당겨서 이렇게 감아주시면 다시 감으실 때도 바테입이 뜨는 현상을 아무래도 좀 더 방지를 해줄 수 있습니다. 라인은 기존에 감으셨던 방향 그대로 끝라인을 맞춰서 안쪽도 확인을 해주시고요. 네, 감아주시면 됩니다. 재활용하실 때 너무 바테입을 세게 당겨버리면 이제 끊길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네, 힘 조절을 잘 하셔서 네, 감아주시면 됩니다. 바테입은 기존에 이제 감았던 형태대로 그대로 이제 다 감았고요. 네. 마지막 중요한 끝에 이제 마감 처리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릴게요. 어, 대부분 이렇게 이제 그 마감 테이프를 가지고 계실 텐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마감을 할 때 마지막 이게 처음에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아무래도 끝부분이 이렇게 벌어지기 때문에 처음에 좀 더 넓게 이렇게 붙여주시고 가운데부터 쓸 수 있게. 그래서 저는 끝부분을 이렇게 자르고 시작을 하면 아무래도 감을 감고 나서도 마지막 부분에 대한 이렇게 좀 벌어지거나 끈적임이 아무래도 좀 더 줄어들고요. 그래서 이것도 너무 세게 당겨 버리시면은 테이프가 폭이 일정치가 않게 되기 때문에 살짝씩 당겨서 이렇게 감아 주시면 됩니다. 자, 주시고 아래에서 한번 끊어 주시고, 자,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팁은, 타시다 보면은 이 마감 테이프가 막 끝부분이 올라오고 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감고 나서 반대 방향으로 테이프를 한 번 더 감아줍니다. 감아주면 테이프가 서로 당겨지면서 풀리는 현상도 막을 수가 있고요. 네. 그래서 두 바퀴 정도만 감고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
견갑골을 보시면 견갑골이 어깨뼈가 앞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를 거상이라 그래요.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는 거를 하강. 그리고 측면에서 보셨을 때 음, 흉추 일 번 뼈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견갑골이 모이면서 뒤로 빠지거든요. 이걸 후인이라고 그러고요. 그리고 이렇게 견갑골이 앞쪽으로 빠지면서 견갑골이 벌어지는 거를 전인이라고 그래요. 근데 사이클의 자세에서는, 올바른 자세는 견갑골이 후인이 돼야 되고, 근데 후인이 될 때 약간의 거상이 생겨야 자연스럽게 어깨가 더 모이면서요, 흉추를 더 내리면서 보다 상부 승모근의 이완을 도울 수, 앞에서 보셨을 때 잘못된 자세로 돼 있을 때 견갑골이 하강과 전인이 돼 있을 때, 그리고 견갑골이 거상되면서 후인에 위치할 때 보시면은 어깨 넓이가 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하강과 전인, 이제 어깨가 좁아질 거예요. 거상과 후인. 한 번 더. 전인과 하강, 거상과 후인.